안녕하세요. 리을영어의 리을입니다. 지난 영상 보고 오셨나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는요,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영어 표현들 4가지 정리를 해드렸고요. 오늘의 영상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나온 신조어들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나 알고 계실지 여러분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는 doom scrolling입니다. 여러분, doom이라는 단어는요, 명사로 죽음, 파멸, 비운 혹은 동사로 불행한 운명을 맞이하다라는 뜻으로요. 뒤에 scrolling, 자, scroll은 우리가 이렇게 마우스 스크롤을 내리고 올리는 걸 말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doom scrolling, 나쁜 뉴스를 계속 찾아보다 라는 신조어입니다. 예문 보시면 I was doom scrolling about the COVID-19 for all day. 자, 나는 나쁜 뉴스를 계속 찾아봤다. 뭐에 대해서요? COVID-19에 대해서요. 언제 동안? For all day. 하루 왼종일. 자, 우리가 나쁜 뉴스, 왜 누가 얼마나 죽었고 누가 얼마나 아프고 이런 뉴스들만 계속 찾아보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코로나가 만들어낸 신조어의 첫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quarantini입니다. 어떤 단어가 눈으로 보이세요? quarantine과 martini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코로나 격리 기간 동안에 집에서 있는 재료로 만들어 먹는 칵테일을 말한다고 하고요. 자, 구글링을 해보면요. What does quarantini mean? Quarantini is a cocktail. 칵테일입니다. 어떤 칵테일요? You make it home. 자, 집에서 만들어 먹는 칵테일인데 혹은 and drink alone, 혼자 먹는 술을 뜻합니다. 언제 동안이요? During a period of your isolation. 당신의 격리 기간 동안. 격리 기간 동안 홀짝홀짝 만들어서 마시는 술이라는 신조어가 되는 거죠. 세 번째 단어는 infodemic입니다. 어떤 단어가 눈에 보이시나요? Information plus pandemic. 합성어입니다. 자, infodemic은요, 위기, 논란 혹은 사건과 관련해서 입증되지 않은 가짜 정보가 빠르게 확산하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즉, 사실이 아닌 과장된 정보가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를 통해서 빠르게 확산되는 현상을 얘기하는데, 제가 뉴스 헤드라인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한번 읽어보실게요. COVID-19 as an infodemic. 자, COVID-19입니다. 무엇으로서? As an infodemic. Infodemic으로서 어디에 있어서요? In public health. 공중보건에서 critical role. 중요한 역할을 가집니다. 무엇에? Of the social media. social media. 우리가 말하는 SNS잖아요, 여러분. 즉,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는 소셜 미디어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 왜냐? 우리 요즘 가짜 뉴스가 판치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이 소셜 미디어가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뭐 이런 종류의 뉴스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infodemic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음 표현은 elbow bump입니다. 여러분, high five 하시잖아요. Give me five 해서 혹은 악수를 하시거나 주먹으로 bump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우리 COVID-19이 발병하고 난 후로는 손과 손이 닿는 걸 좀 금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팔꿈치로 하는 악수를 뜻합니다. Elbow bump. 다음 단어는 ISO입니다. 여러분, 어떤 단어 줄임말이냐면요. isolation 줄임말입니다. 이렇게 길게 말하는 것도 귀찮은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얘들아, 요즘 격리 잘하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고 싶으시다면 How's ISO going for you guys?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고요. 나는 지금 격리 중이야 라고 말할 때도 I'm in ISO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표현은 coronacation입니다. 어떤 단어의 합성어 같습니까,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와 vacation의 합성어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신나는 휴가라기보다는요, 코로나 격리로 회사는 안 가서 이제 휴가 갔지만 밖에도 나가지 못하는 그런 격리 기간을 말하는 재미난 표현이죠. 여러분, 지금은 조금 완화된 것 같은데요. 초기에만 하더라도 밀접 접촉자, 즉 a close contact 인 분들도 다 격리를 했어야 되잖아요. 제가 경험자거든요. 회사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면서 저는 걸리지 않았지만 밀접 접촉자로 거의 한 10일 가까이 격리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회사는 가지 않아서 휴가 갔지만은 휴가도 아니죠. 밖에도 못 나가는 그런 격리 기간이었어요. 그때는 이런 단어가 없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신조어가 생겼으니까 그때 저라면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I have a coronacation. 하하. 다음 표현은 coronials입니다. 여러분, 혹시 millennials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세요? 1980년대에서 2000년대 사이에 태어난 세대를 뜻하는데 제가 millennials거든요. 이런 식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기간 동안에 태어난 아이들을 coronials라고 부릅니다. 예문 하나 만들어 볼게요. She delivered her baby May 2020. She is a coronial. 그녀는 2020년 5월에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녀의 아이, she, 그녀는 coronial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표현은요, covidiot입니다, 여러분. 어떤 단어 합성어일까요? 그렇죠. COVID와 idiot입니다. idiot은 어리석은 바보라는 뜻이니까요. 구글링하는 의미를 보시면요. A person who 사람입니다. Doesn't follow 따르지 않는 사람입니다. The safety rule 안전 규칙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죠. 어떤 규칙요? Of the COVID-19 우리 COVID-19의 안전 규칙을 따르지 않는 사람. 한참 심할 때 마스크 꼭 쓰고 다니세요 했는데 마스크 안 쓰고 다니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격리하고 그런 사람들을 다 covidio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upperwear입니다. 뭐 upperwear 이라는 말 자체가 상의를 뜻하잖아요. 하의 말고 상의를 뜻하는데 요즘 쓰는 말로는 상의, 즉 줌 수업이나 화상 강의를 들을 때 우리가 자택근무를 하면서 회의를 할 때 상의만 입는 그런 옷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되게 재밌는 표현이지 않아요? Upperwear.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입니다. 우리 마기꾼입니다. 마기꾼은요, mask fishing이라고 합니다. 한동안 틱톡에 내가 마기꾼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법이라고 해서 뭐 마스크 끼고 있다가 벗었을 때 와라라라라 뭐 예쁜 얼굴, 뭐 잘생긴 얼굴을 보여주는 그런 영상들이 있는데 실제 마기꾼들은 그런 영상 찍지 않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쁘고 잘생기신 분들만 내가 마기꾼일까 아닐까 궁금해 하면서 찍는 것 같은데 일단 마기꾼이란 말 자체도 마스크 그리고 fishing, 우리가 말하는 보이스피싱 같은 거예요. 마스크 쓴 얼굴로 남을 낚는 거죠. 이 마기꾼이라는 표현도 새로 생긴 신조어입니다. 자, 이거 말고도 진짜 많은 신조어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가 좀 알아두면 좋겠다 하는 거 몇 가지만 뽑아봤습니다. 신조어가 계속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즉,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아직 유행이니까요. 여러분 돌아다니실 때 마스크 꼭 잘 착용하시고 청결에 유의하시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지 않도록 해요. 그리고 한번 걸린 분들도 또 걸리고 또 걸릴 수 있다고 하니까 계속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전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을 받을 것 같고요. 영어는 미루지 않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It's now or never.